오늘의 캐릭터는 베니 모험단의 단장 베넷으로 불원소 한손검 서포터입니다. 베넷의 이 스킬은 전방의 적들에게 불원소 피해를 입히며 이 스킬의 차징 시간에 따라 1단 차지 시에는 주변 적들을 위로 띄우고 2단 차지 시에는 폭발을 일으켜 적과 베넷 자신을 모두 공중으로 띄워버립니다. 베넷의 트레이드마크인 궁극기 아름다운 여정은 바닥에 지속적으로 자신과 적에게 불원소를 부착하는 필드를 설치하고 그 위에 캐릭터는 체력이 70% 이하일 때는 베넷의 최대 체력에 비례하여 회복되고 필드 위에 캐릭터의 체력이 70%를 넘으면 베넷의 기초 공격력에 비례한 공격력 보너스를 획득합니다. 베넷의 첫 번째 레벨업 특성, 이 스킬 쿨 타임 20% 감소한다. 베넷의 두 번째 레벨업 특성, 궁극기 범위 내에서 이 스킬의 쿨 타임이 절반으로 감소하고 2단 차지로 베넷이 날아가지 않는다. 베넷의 운명의 자리 1번, 궁극기 필드 내에서의 공격력 버프를 무조건 받으며 공격력 버프량이 증가함. 2번, 베넷 체력이 70% 이하일 때 원충 증가. 3번과 5번, 각각 이 스킬과 궁극기의 레벨이 30 증가함. 4번, 이 스킬 1단 차지 공격 중 기본 공격 시 추가 공격이 가능해짐. 6번, 궁극기 범위 내 모든 캐릭터가 불원소 피해 보너스를 획득하고 한손검, 양손검, 장병기 캐릭터의 기본 공격에 불원소가 부착된다. 베넷은 궁극기만 보고 사용하는 캐릭터이지만 궁극기의 성능 덕분에 유저들에게 불의 신이라 불립니다. 설치형 궁극기라는 단점이 있지만 궁극기 범위 내 캐릭터는 준수한 양의 힐과 공격력 버프를 받을 수 있어 공격력 개수를 사용하지 않는 딜러들을 제외하여도 많은 메인 딜러들과 파티에 들어가는 캐릭터입니다. 사성 캐릭터라 얻기도 비교적 쉬우며 별자리 돌파는 1돌은 필수로 하라고 할 정도로 추천드리며 6돌의 경우에는 평타에 강제로 불속성을 부여하기 때문에 메인 딜러가 분명 불속성이 아닌데 평타가 빨개지는 상황이 나올 수 있으니 자신의 파티를 잘 생각하고 돌파를 해야 합니다. 성유물은 다 필요없고 옛 왕실의 의식 4세트를 줍니다. 궁극기 사용 시 파티 전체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왕실 세트는 파티 캐릭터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서포터 베넷과 가장 잘 어울리는 성유물입니다. 주옵션은 시계는 원소 충전 효율이나 체력, 성배는 체력 고정, 왕관은 치유 보너스나 체력을 선택하고 부옵션은 원소 충전 효율과 체력을 얻어줍시다. 베넷의 무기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것은 궁극기 공격력 버프를 올려줄 무기의 기초 공격력과 궁극기가 항상 준비되어 있도록 해줄 원소 충전 효율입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베넷의 종결 무기는 천공의 검으로 5성무기라 공격력이 높고 부옵션이 원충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공격력이 가장 높고 다른 캐릭터들에게 선호도가 낮은 메이검, 사성 무기 중 기초 공격력이 가장 높은 뒷골목의 섬광이나 부옵션이 원충인 원목검과 페보니우스 검 등이 추천됩니다. 베넷은 힐러와 서포터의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캐릭터로서 공격력 개수를 사용하는 메인 딜러와 함께 무난하게 조합을 구성합니다. 마무리하자면 베넷은 탈 4성급 서포터 성능을 가지고 있고 체력과 원소 충전 효율만 챙겨주면 되고 궁극기 레벨만 올려주면 되기에 육성도 쉬워 대부분의 유저들에게 사랑을 받아 유저들에게 불의 신이라 불리고 공격력을 뻥튀기 시켜주기 때문에 티바트 딜량 주작단으로서도 활약합니다.